쉽죠? 안녕하세요. 보컬 트레이너 감동입니다. 어, 어제 제가 어, 기초발성 클래스 이십칠 기 일요일 반을 모집을 했는데요. 많은 분들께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벌써 마감이 거의 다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토요일은 저녁에 할 건데 토요일 반도 좀 열기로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월 토요일 반은 이월 팔일, 그 다음에 십오일 이렇게 두 번 진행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두 시간씩 두 번 수업, 총 네 시간 수업을 참여하시게 되는 거죠. 토요일 반 지원도 바로, 어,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지원해 주시면 제가, 어, 신청을 받을 거니까요. 아래 카톡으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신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